우리 사람은 항상 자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치는 우리 인간의 사고와 태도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귀히 생각하는 시간과 돈을 어디에 우리가 사용하느냐를 보면은 그 사람의 가치의 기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그 가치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치를 바로 안다는 것은 사람이 자기 인생을 잘 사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아무리 중요한 것도 그 가치를 모르면은 쓰레기처럼 취급할 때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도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냥 돌덩이에 불과합니다. 영국인들이 아프리카에 처음 상륙했을 때에 그 아프리카의 아이들이 다이아몬드 원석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국 사람들이 껌 하나를 주고 캔디 하나를 주면서 그 다이아몬드 원석을 바꾸어서 자기 나라로 실어갔습니다. 나중에 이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알고 나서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후회하며 영국 사람들을 미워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 6절에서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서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가치를 모르는 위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주어도 그 가치를 모르면은 누릴 수가 없고 오히려 준 사람을 공격하고 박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엄청난 가치를 가진 천국을 이 땅에 주려고 오셨지만은 그 가치를 알지 못했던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은 천국을 밭에 묻혀있는 보화와 숨어있는 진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를 보면은 이 비유에 두 가지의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천국이 참으로 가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이 젊을 때는 젊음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나이가 먹어서 늙어보면은 젊음 그 자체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젊은 청년 여러분, 젊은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부를 좀 못해도 내가 하는 일이 좀 안 되고 또 연애도 실패하고 좀 힘들더라도 젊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감사하기에 족하다는 것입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의 가치를 모르고 살다가 나중에 지옥불에 떨어져서야, 그때 가서야 천국의 가치를 알게 된다면 얼마나 원통한 일입니까? 비록 이 땅에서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도 나중에 천국에 있을 수만 있다면 모든 눈물이 다 씻겨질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에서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그러므로 천국은 우리 인간의 참 가치를 회복시켜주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참으로 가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창조물 중에 인간이 가장 가치 있는 존재요.
다이아몬드와 같은 존재요. 오늘 본문에 있는 값진 진주와 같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말씀에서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와 같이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한 인간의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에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한 생명의 가치가 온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국을 설명해 줄 때 그 천국은 온 바닥이 정금이고 100% 순금이고 그리고 그 천국에 있는 성곽은 벽옥이고 온갖 옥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성곽의 문은 진주문이고 그래서 온갖 보석으로 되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천국의 재료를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천국은 그만큼 가치 있는 곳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의 두 번째 의미는 그 가치 있는 천국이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천국은 보석처럼 가치 있는 것인데 그런데 밭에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다이아몬드나 보석이 땅 속에 숨겨져 있고 진주가 조개 속에 숨겨져 있는 것처럼 천국도 보이지 않게 숨겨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가 가져오는 그 천국이 그 당시에 최고의 국가인 로마보다도 더 강하고 위대한 나라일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초라한 말구유에서 시작이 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고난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주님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그것은 형편없는 것이었습니다.
낮은 곳에서 시작되고 그리고 자기들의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그러한 천국이 시작되었기에 그들은 그 천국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가져오신 그 하나님의 나라는 가난한 마음에 이루어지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알 수 있는 그러한 힘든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위대한 나라를 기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기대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가져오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숨겨져 있어서 마치 숨겨져 있는 보석처럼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었던 것은 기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천국을 믿고 확신할 수 있다면 이것은 분명히 기적이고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이 세상에 있는 화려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부와 명예를 하나님의 나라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요한일서 2장 5절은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여기에 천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밭에 감춰진 보화처럼 숨겨져서 가난한 마음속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땅 속에서 다이아몬드를 발견하고 금덩이를 발견한다면은 좋아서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찾기 위해서, 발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를 쓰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게 되면은 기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이 말씀도 보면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천국을 발견한 자의 그 심령 속에 기쁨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뻐하면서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느니라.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의 이 그 재산을 보관하는 방법이, 그때는 뭐 은행도 없고 맡겨둘 데가 없으니까 항아리에다가 자기의 보석이나 금덩이를 넣어가지고 땅 속에다가 묻어뒀습니다. 그런데 그 땅 속에 묻어둔 것을 전쟁이 나거나 아니면은 힘든 일이 있어서, 아니면 갑자기 그것을 자기 자녀들에게 알려주지 않고 죽어버리거나 그렇게 하면은 그 보화가 땅 속에 묻힌 대로 그대로 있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그 유대인들의 어떤 법으로는 만약에 그 보화를 다른 사람이 발견을 하게 되면은 발견한 사람과 땅 주인이 반반씩 나누어 갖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것은 한국의 법도 마찬가지더라고요. 한국에 지금 대구에 있는 동화사 밑에 금이 40kg, 그러니까 시가로 24억짜리가 그 밑에 묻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6.25 때 누가 피난 가면서 묻었는데 그 피난 간 사람이 월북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월북을 해서 북한에서 자기의 양아들에게 그것을 인계한다는 그러한 증서를 써서 그 사람이 탈북을 해서 와서 그것을 지금 찾겠다고 나섰습니다. 근데 그것이 찾게 될 경우에 그것도 역시 땅 주인이 반을 갖고 그리고 발견한 사람이 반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 법이 그때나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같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발견한 그 사람이 그것을 숨겨두고, 왜냐하면 너무나 귀한 가치가 있는 천국을 발견했기 때문에 기뻐하면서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것을 샀다는 거예요. 그 밭을 샀다는 거예요. 그리고 45절 말씀도 보면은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그러니까 값진 가치가 있는 진주를 발견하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가치를 우리가 알게 되면은 우리의 온 삶을 다해서, 우리의 온 생애를 다해서 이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이 너무나 가치가 있는 그러한 천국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의 온 삶이 그 천국을 향한 그러한 삶으로 변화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시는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한 후에, 그러니까 발견한 자체도 기쁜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힘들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자체가 기쁘고 즐거운 일이에요. 더 이상 즐거고 기쁜 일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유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냐 하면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누리기 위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속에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고, 그리고 진주 장사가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는 것입니다. 발견된 보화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보화가 묻혀있는 밭을 사고, 또 진주 장사가 진주를 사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치를 발견했다면은 그 천국을 우리가 소유하고 그 천국을 내 심령에 누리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대가를 치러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대가가 시간이 되었던, 물질이 되었던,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것이 되었든지 간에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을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우리 심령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마음이 가난해야 한다면, 지난주에 우리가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그러므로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기 위해서 마음이 가난하게 되어야 된다면 우리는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교만하게 하고 우리 마음을 부하게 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 마음에서 내려놔야만, 내려놓는 그 대가를 치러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자존심을 버려야 된다면, 내 자존심 때문에 내가 교만하고 내 자존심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한다면 그 자존심을 버리는 그런 아픈 과정을 겪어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악이 방해가 된다면은 죄악을 벗어버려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우리가 마음이 청결하지 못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가지 못한다면은 우리 마음을 청결하지 못하게 하는 그 죄악들을 우리가 끊어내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심령 가운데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져야 할 고난의 십자가가 있다면은 기꺼이 져야 천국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괜히 우리를 고생시키기 위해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가져오신 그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부인해야 될 것이 있다면 부인해버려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부인해버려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가 있다면은 십자가를 져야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것이지, 아무런 대가가 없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그대로 가지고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추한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까? 그것은 천국의 가치를 깨달을 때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도, 내 속에 있는 어떤 것보다도 주님께서 가져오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더 가치 있다고 여겨질 때에 우리는 오늘 이 보화를 발견한 이 사람이 기뻐하면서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것을 거기에다가 투자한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천국에 투자하고 그 천국을 누려가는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천국을 소유할 때에 주님께서 가져오신 이 가난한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그리고 누룩과 같이 퍼져나가는 이 천국을 우리가 소유하고 누릴 때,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그러한 가치 있는 인간으로 저희들이 회복되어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가치를 아는 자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고 방해를 받더라도 이 천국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천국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어제 신문 보도를 보니까 북한에서 이 그 신앙 때문에 고난을 받는 사람들이 약 7만 명 가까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그 신앙 생활을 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것은 천국의 가치가 지금 현실에서 받는 그 고난보다 더 가치가 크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 때문에, 너무 좋은 것들 때문에 천국의 가치가 가려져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야 됩니다. 그 천국의 가치를 크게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내 삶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모든 고난을 우리가 극복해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천국을 위해서라면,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라면 십자가마저도 기꺼이 기쁨으로 지고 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사순절 기간에 정말 우리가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서 내가 버려야 될 것이 있다면은 버릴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죄악이나 내 마음속에 있는 쓸데없는 것들 때문에 천국이 가려져 있다면은 그것을 내려놓는 그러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국을 이 땅에서 천국을 발견하고 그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치러야 될 그 대가가 있다면은 우리가 기쁨으로 오늘 이 비유에 나온 보화를 발견한 자 진주장사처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투자하고 다 팔아서 그 천국을 위해서 살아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고 천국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만 소유할 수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온 삶과 생애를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사순절 기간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기간인데 모든 어려움을 넘어서 정말 보배로운 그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심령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